교육과 의료가 국유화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널리 좀 했으면 좋겠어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공부하고 싶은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게 해주고, 아파서 병원 못 갈까봐 전전긍긍하지 않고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는 만들어 가야 이 죽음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전부터 이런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 권력을 양보해준 정치인들이 만들어주는 나라에 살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그들에게 일을 시킬 것인가? 나는 어떤 나라를 꿈꾸고 어떤 나라에 살고 싶은가? 이런 꿈을 우리가 함께 꾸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실질적으로 그 꿈을 꾸지 않으면 또 당할지도 모릅니다. 30년 5.18 때도 당했고 그 이후로 계속 당했습니다. 그 전에도 당했고. 근데 또 당하고 앞으로 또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50년 아니 5.18의 광주 사람들의 핏값으로 우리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여기까지 걸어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서울 사람들은 아무런 두려움 없이 걷지 못합니다. 늘 눈치 봐야 되고 누가 우리를 해코지하지 않을까 불안해야 하고 경찰들과 맞서야 하고 이런 상황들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분노를 조직하고 우리들의 분노가 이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되게 우리들의 꿈들을, 작은 꿈들을 같이 꾸면 좋겠습니다. 엄두도 못 낼 꿈 말고 그냥 우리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옆 사람하고 계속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죽음도 얘기하고, 그래서 우리들의 죽음이 존중받고 또 우리들의 삶이 존중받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만 이 죽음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년 동안 저는 광주에 살면서 매주 서울을 들락거리면서 계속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현 정부는 상대를 잘못 만났습니다. 가톨릭 농민회를 만나서 해본 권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잘못 만난 것은 종교인들입니다. 종교인들은 무슨 일을 하면 목숨을 걸고 합니다. 그 종교인이 될 때 이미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무슨 일도 별 두려움 없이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실상 언제 죽어도 죽는 것이고 어떻게 죽어도 죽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죽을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도피, 난민이 돼서 내가 행복한 곳으로 찾아가 봤자 없습니다. 어디에도. 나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저항하고 투쟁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것입니다. 내가 사는 마을을, 내가 사는 나라를 그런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하여튼 저는 두 가지 꿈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는 나라가 되자. 그런 나라를 좀 만들자. 또 우리가 아파도 되는 나라에서 살고 싶다. 안 그러세요? 그런 이야기 옆 사람하고 좀 해주세요. 또 다른 꿈 뭐 있으면 같이 보태서 막 이야기를 많이 해야, 이야기를 많이 해서 그런 이야기들이 소문이 나고 또 소문이 나야 그런 나라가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두 가지만 이루어지면 우리가 노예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노예 노동을 하는 이유는 교육비 때문에 그러고 늙어서 아프면 비참해지지 않으려고 노예 노동에 기꺼이 나를 맡기는 거 아닙니까? 그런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백남기 임마누엘 형제가 제가 가톨릭 농민의 입회자 교육 받을 때 옆에 있었습니다. 8년에. 그리고 감동한 것은 호랑나비라는 계모임을 만든 것입니다. 자본주의에서 자기 주머니에 든 것을 나누고 비우고 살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 모임에 누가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그 계모임에. 근데 그 계모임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기가 막힌 일입니다. 호랑나비라는 계모임이 계속 되려면 교육과 의료가 공공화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구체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 싶은 생각이 이 꿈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어쨌거나 오늘은 마음껏 슬퍼하시기 바랍니다. 울고 싶으면 우시고, 그리고 분노를 조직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